이 남자는 중국 안후이성의 가장 사악한 범인이었습니다. 그는 묘지에 살며 제사 음식을 훔쳐 생계를 유지했고 고인이 입을 옷을 벗겨 입었습니다. 그는 많은 돈을 갖고 있었지만 마치 숨어서 먹잇감을 기다리는 짐승처럼 어둡고 습한 동굴에 살고 있었습니다. 수년간 그는 악행을 멈추지 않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이제부터 오늘의 사건 묘지의 악마에 대해 함께 살펴봅시다. 2017년 4월 4일 중국에서 제사 지내는 청명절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15시에 중국 안후이성 주저시 라이한현 반타진 경찰서에서 한 여성으로부터 신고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신고 전화한 서모 씨는 며느리가 누군가에게 타격을 당하고 있었는지 자신에게 구해달라는 전화를 했는데 그 이후 며느리와 연락을 할 수 없었으며 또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경찰에게 며느리를 찾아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곧바로 서모 씨의 집을 찾아가 상황을 파악하였습니다. 서모 씨에 따르면 그날 정오에 가족이 점심을 먹은 후 며느리 정샤오지에는 평소처럼 아들을 학교까지 보내고 서모 씨는 침실로 돌아가 낮잠을 잤었습니다. 그러다 오후 14시 13분에 서모 씨는 핸드폰 벨소리에 깨어나게 되었는데 며느리의 전화였습니다. 잠이 덜 깬 그녀는 멍하니 전화를 받았는데 생각 밖으로 며느리가 살려달라는 전화였습니다.
妈妈，你快来救我！有人要害我，有人要害我，你快来救我！
그 당시 깜짝 놀라게 된 서모 씨는 며느리에게 어디에 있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핸드폰이 끊어졌습니다. 이에 정신을 차린 서모 씨는 바로 다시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녀의 핸드폰은 꺼졌습니다. 사오지의 친정은 서모 씨의 집에서 멀지 않아 며느리가 걱정된 서모 씨는 남편과 함께 며느리의 친정을 찾아가 그들에게 며느리가 사고 났을 거라고 전하려고 했습니다. 부부가 며느리의 친정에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며느리의 전자오토바이를 보게 되어 며느리가 친정에 있는 줄 알고 그녀가 안전하다고 생각하여 한시름을 놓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사돈의 집을 찾아온 김에 인사할 겸 며느리의 안전을 확인할 겸 그들의 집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예상외로 걱정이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샤오지의 어머니는 반티타운의 관습으로 외지로 시집간 딸은 청명절에 친정을 방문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딸은 이상하게 아무 말 없이 13시쯤에 전자 오토바이를 타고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는 샤오지의 부모를 의아하게 하였는데요. 샤오지는 부모와 잠깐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버지에게 전자 오토바이에 충전해달라고 하고 충전을 기다리는 게 지루했었는지 샤오지에는 집 뒤에 있는 산으로 가 산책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샤오지에가 어렸을 때부터 그 산에서 자주 놀아 산에 대해 매우 잘 알고 있어 그녀의 어머니는 딸을 말리지 않고 딸이 산을 향해 걸어가 사라질 때까지 바라보기만 하였습니다. 샤오지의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서모 씨는 이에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으로 봐 며느리는 산으로 들어간 후 본인에게 도움을 요청하려 전화한 겁니다. 이에 서모 씨는 주저하지 않고 바로 경찰에 신고 전화를 하였습니다. 신고 전화를 받은 후 반타타운 경찰서는 그녀의 실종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여 바로 사람을 파견하여 산으로 들어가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산의 지형이 복잡하여 짧은 시간에 샤오지에를 찾는 게 어려워 사건 담당자는 상급자에게 지원 요청을 하여 결국 라이안현 경찰서에서 경찰 100여 명과 구조견 4마리 그리고 드론 여러 대를 지원했으며 또 현지에서 200여 명으로 수사팀을 구성하여 산을 샅샅이 수사하게 하였습니다. 경찰이 샤오지의 실종 사건을 이렇게 심각하게 여기는 건 이 산에서 사라진 여성이 그녀뿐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2013년 12월 18일 샤오지에가 실종되기 4년 전에 오전 10시쯤 채모 씨라는 남자가 경찰서로 찾아와 아내 지앙리가 실종됐다고 신고하였습니다. 그는 아내가 산 너머에 있는 슈퍼마켓에서 저녁 9시까지 근무하다가 퇴근한 후 산을 넘어 집으로 돌아왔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틀 전인 12월 16일 저녁에 지앙리는 평소처럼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음 채모 씨는 두 사람이 다툰 적이 있어 가출한 거로 생각하며 아내가 곧 돌아오겠지 했는데 이틀이 지났는데도 아내의 그림자도 보지 못하여 모든 친척과 그녀의 친구들에게 전화하여 물었지만 누구도 지앙리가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그제야 그는 뭔가 잘못됐다고 느꼈고 경찰로 가 신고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경찰은 그 산에서 오랫동안 수사했었는데 지앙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앙리는 세상에서 사라진 것처럼 출국 기록도 소비 기록도 없었습니다. 결국 경찰은 그녀가 참변을 당한 거로 추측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지앙리가 실종된 지 2년 만에 남편이 교통사고로 숨지게 됐고 또 1년 이후 그녀의 시어머니도 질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어 그녀의 어린 두 아이는 할 수 없이 남편의 남동생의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사건을 담당한 경찰은 고아된 아이들을 보며 그들의 어머니를 찾아주지 못하여 죄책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경찰은 지앙리의 두 자녀에게 선물을 자주 사주곤 하였는데요. 경찰은 어린아이들을 보며 지앙리의 생사가 어떻게 되던 반드시 찾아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지앙리가 실종된 지 4년 만에 또 한 명의 여자가 실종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경찰이 다시 사건 발생한 산으로 갔을 때 모두 압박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만약 두 번째로 발생한 실종 사건도 미스터리로 남게 되면 주민들은 다시 경찰을 믿지 않을 거라고 잘 알고 있었습니다. 불행하게도 경찰은 그 산을 샅샅이 뒤졌는데도 4년 전과 똑같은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하였습니다. 경찰은 샤오지에를 찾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다툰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는데 아주 기이하였습니다. 사건 수사가 다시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그들은 갑자기 두 사건의 동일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샤오지에가 곤경에 처했을 때 그녀는 시어머니에게 전화하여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 당시 샤오지에가 한 말을 분석해보면 그녀는 범인이 누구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만약 그녀가 범인을 알고 있으면 분명 그의 이름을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럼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 범인의 범행 동기는 무엇일까요? 샤오지는 아이를 학교에 보낼 때 휴대폰 외에는 어떤 귀중한 소지품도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설마 범인이 휴대폰 때문에 사람을 해쳤을까요? 경찰이 난감해할 때 현지 주민을 방문했던 경찰들이 중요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사고 당시 인근 마을 주민이 산기슭 복숭아 나무 숲에서 오토바이가 주차되어 있는 걸 본 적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한 후 인근 바닥에서 과일 껍질과 몇 개의 도시락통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럼 설마 사건 당일 누군가가 이곳에서 샤오지에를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마을의 관습에 따르면 외지로 시집간 딸은 청명절에 친정을 방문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샤오지에는 아무 이유 없이 친정으로 돌아갔을 뿐만 아니라 혼자 황량한 산속으로 걸어갔습니다. 아주 수상했는데 만약 그녀가 누군가와 약속을 잡은 거라면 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죄수가 사람을 해쳐 강탈하려고 했으면 왜 샤오지에게 전화할 기회를 줬을까요? 심지어 통화는 끊기까지 54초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이렇게 경찰은 바로 오토바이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의 노력으로 사건 당일 현장에 나타난 오토바이가 현지 주민 왕모 씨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바로 왕모 씨를 찾아가 사건에 대해 신문하였습니다. 경찰의 신문에 왕모 씨는 사건 발생 전에는 샤오지와는 완전히 모르는 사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토바이를 그곳에 둔 건 여자친구와 데이트하고 있어서라고 하였는데요. 이에 경찰은 그의 여자친구를 찾아가 그의 알리바이를 확인하여 결국 왕모 씨를 용의자 혐의에서 배제하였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두 사람에게 사건 당일에 산에서 이상한 사람을 목격했는지 물었는데 이에 왕모 씨는 그날 산에서 170cm 정도 되는 키에 짧은 머리를 둔 남성과 지나쳤었다고 하였습니다. 경찰은 산 위에 남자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경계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인근에 거주하고 있는 남성을 조사하여 결국 왕모 씨가 진술한 유사한 용의자 11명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용의자 11명 중 량씨의 남성이 경찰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사건 당시 25세의 량청원이며 반탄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학교를 자퇴하고 PC방과 오락실을 자주 들리다가 절도죄로 두 번이나 체포됐었습니다. 량창원의 부모는 평범한 농부였는데 자식이 말썽을 부릴 때 그냥 욕설을 퍼붓거나 때리기만 하여 량창원과 아버지의 사이는 아주 나빴습니다. 량창원은 10대 때부터 가출하였었는데 잘 곳이 없어도 절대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 다음부터 산속의 동굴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산의 풍수가 좋다고 하여 마을 주민이 세상을 뜨게 되면 그 산으로 모셨습니다. 샤오지에가 사라졌을 때 그 산에는 이미 200개 이상의 무덤이 있었습니다. 량창원이 거주하는 동굴이 묘지 근처에 있어 그는 무덤 앞에 둔 제사물로 생계를 유지하였고 고인의 옷을 벗겨 입곤 하였습니다. 이에 경찰은 량창원이 샤오지에를 해친 범인으로 지목하게 되어 그의 위치를 파악하여 체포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경찰은 그의 몸에서 샤오지의 핸드폰을 발견하였는데 량창원이 샤오지의 실종 사건에 연루된 걸 증명하였습니다. 경찰은 바로 그를 체포하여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량창원의 진술에 따르면 사건 당일 그는 산속을 돌아다니는 중 꽃을 감상하며 셀카를 찍고 있는 샤오지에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량창원은 그녀의 핸드폰을 강탈하려고 했는데 키가 작아 샤오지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샤오지에는 도망치던 중 시어머니에게 전화하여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는데 얼마 가지 못해 잡혔습니다. 몸싸움 중 량창원은 그녀를 연못에 밀어넣어 익사하게 하였는데요. 그리고 량창원은 숨진 샤오지에가 발각될까봐 걱정돼 연못 옆에서 큰 바위 몇 개를 찾아 샤오지의 몸에 두고 그녀를 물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이것 또한 경찰견이 그녀의 냄새를 맡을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량창원은 샤오지에가 나중에 떠오를까봐 두려워 사건 바로 다음 날 저녁에 자전거를 훔쳐 샤오지에를 몇 킬로미터 떨어진 쓰레기장으로 데려가 묻어버렸습니다. 량창원의 자백으로 경찰은 마침내 샤오지에를 찾아내 사건 수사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경찰의 설득 끝에 량창원은 마침내 2013년 지양리를 강탈하다가 그녀를 숨지게 한 사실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양창원의 자백으로 샤오제를 찾아낸 쓰레기장에서 지양리도 찾아냈습니다. 이 두 사건에서 량창원이 강탈하여 얻은 재물은 아주 적었었는데 합해서 3,000위안, 하나로 56만 원도 채 안 됐습니다. 사실 량창원은 돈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량창원의 자백에 따라 경찰은 한 폐가에서 그가 수년간 강도질을 하여 모은 현금 19만 위안, 하나로 3,547만 원 되는 돈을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대량의 현금을 보고 의아해하며 량창원에게 이미 그렇게 많은 돈이 있는데 왜 수백 위안, 하나로 10만 원도 안 되는 핸드폰 때문에 사람까지 숨지게 했냐고, 사람의 목숨이 10만 원 값도 못하느냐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량창원은 아래와 같이 답했습니다.
使不得，使不得花钱的。
알고 보니 량창원은 절도죄로 감옥에서 풀려난 뒤 집으로 돌아갔는데 친척들이 그를 무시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자존심이 강한 그는 견디지 못하여 아버지와 여러 차례 다툼 끝에 분노하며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집을 떠나기 전 그는 아버지에게 큰 돈을 벌지 못하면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문자를 남겼습니다. 량창원은 본인이 30만 위안, 하나로 5,600만 원을 모아 고향에서 집을 구매하기만 하면 본인이 무시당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아무 능력이 없던 량창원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절도를 저지르기 시작했으며 지양리와 샤오제를 숨지게 하여 본인도 결국 되돌릴 수 없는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2017년 사건에 대해 공식 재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량창원은 고의상해와 강도, 그리고 타인과 강제로 관계를 나눈 혐의에 유죄 판결을 받아 정치적 권리박탈과 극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상 오늘 사건의 전부 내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양창원의 재판 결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가 사악한 범죄를 저지른 게 어릴 적 부모의 학대를 받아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는 처음부터 범죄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미스터리 수사국이었습니다.